안녕하십니까, 정선토지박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전원주택단지 내에 있는 택지가 되겠습니다. 토지가 있는 이곳은 강원도 정선군 북평면 남평리입니다. 집 한 채 짓기 적당한 규모의 140여 평 토지가 되겠습니다. 접근성은 정선군청 소재지에서 차량으로 약 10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진부IC에서도 30분 거리이기 때문에 수도권과의 접근성도 대체로 양호하다 하겠습니다. 토지 모양이 정사각형으로 아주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그리고 토지 앞으로 큰 하천이 흐르는 모습을 항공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토지는 군에서 조성해서 분양한 택지이기 때문에 도로는 물론 전기, 수도, 통신 등 각종 기반시설을 모두 갖추고 있다는 게 장점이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역지구는 계획관리지역, 주거생활진흥지구라 각종 건축행위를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곳은 정선군에서 택지를 조성해 분양한 곳이기 때문에 예전부터 남평문화마을이라고 이렇게 불리고 있고, 보시다시피 이미 많은 전원주택들이 들어서 단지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해발 표고는 약 350m입니다. 토지로 들어가는 2차선 도로가 연접해 있어서 진출입이 아주 수월합니다. 각종 기반시설을 갖춘 지목이 대지인 택지이기 때문에 별도 개발 행위 절차 없이 즉시 건축도 가능합니다. 굽이쳐 흐르는 그 강물과 조망권이 그야말로 압권입니다. 그리고 강 건너 철길 위로 정선 레일바이크로 연결되는 그 정선 아리랑 관광열차가 운행되는 명소이기도 합니다. 저 멀리 좌측으로 보이는 산 너머가 정선 읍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향후 예쁜 전원주택을 짓고 건강 챙기며 힐링하실 분께 권해드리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귀농귀촌 또는 그 주말 세컨하우스로 활용하실 분들께도 안성맞춤인 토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자연과 더불어서 새소리 바람소리 보태서 전원생활이나 농촌생활 하실 분께 추천해 드립니다. 멀리 정선에서 가장 넓은 남평 들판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 모습은 정면에서 바라본 우리 토지의 경계입니다. 이것은 토지 뒤쪽에서 앞쪽 도로 방향을 바라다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 앞으로 2차선 도로가 아주 시원하게 뻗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상에서 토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우리 토지는 보시는 것 같이 나대지로 방치해서 잡초가 아주 무성합니다. 오늘 매물 매도가는 8천만 원입니다만 계약 시에 조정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매물은 어쨌든 도심을 떠나 벗어나서 전원주택에서 자연과 더불어서 힐링하실 분께 강추하는 매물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소개를 모두 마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